그래도 발렌타인데이니까 잠깐 오랜만에 브이앱을 네, 켜봤어요. Hola. Happy Valentine's Day. 그래요? 그러니까 제 방을 기다리고 키려 그랬는데 그래도 지금 한 약 한 이십 분 정도 남았는데 음, 사실 끝나고 오면 끝나고 오면 음, 조금 늦을 지나가니까 어쨌든. 네. Happy Valentine's Day, 몬베베. I just turned on my VLIVE to celebrate Valentine's Day. Just a little bit. 초콜릿 안 받아도 돼요. 초콜릿 뭐 크게 의미가 있나요? 그리고 또 음. 쿠쿠? 쿠쿠 소리가 뭐예요? 쿠쿠 이거요? <laughs> 이게 쿠쿠 소리야? <laughs> 아이 참. 염색 안 했어요. 그대로예요. 뭐, 아유, 아유, 쫙 생긴 거 봐라. 그대로예요, 그대로. 와, 비니 자국 생겼어요. 이거 봐요. 자국 난 거 드래곤볼에 나올 것 같다고요? <laughs> 다 잘, 다 잘 어울리죠, 진짜로. 아이 참 피곤하네 정말로. 너무 다 잘 어울려서 피곤해. 네. 안 어울리는 색이 없어. 탈모, 저는 탈모하는 거리가 멉니다. 제가 저희 큰아버지, 뭐 할아버지는 제가 실제 보지 못했지만 할아버지도 굉장히 머리숱이 빽빽하셨고 아버지도 빽빽하시고 큰아버지들도 연세가 이제 네, 일흔 뭐 이렇게 여든 가까워지시는데 다 머리숱이 빽빽합니다. 케이지반테 <laughs> 언제 올지 모른다고요? 머리 심지 뭐 오면은. 요즘에 뭐 머리 심는 거 좋은데 뭐. 머리숱 내가 savage? 가져가세요. 많습니다. 멜론 같죠 약간. 약간 더 짙은데 색깔이. 아까 심도를 보셨으려나 모르겠지만 좀 더 짙은데 조금 연, 연하게 나오네요. 아 그리고 참 그, 그 저기 뭐야, 제가 저번에 인스타에 올렸던 그 에스더블유 나인틴 그 키트 있잖아요. 발렌타인 키트. 거기서 우리 몬베베 분들 그거 키트를 더 나눠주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어, 어떻게 나눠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회사랑 얘기해가지고 뭐, 네. 어떤 이벤트를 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네, 해보겠습니다. 나눠주신대요. 네, 그 키트를 나눠주신다고 해가지고 음, 요거 나눠주신다고 해가지고 그거는 한번 어떻게 해야 될지는 한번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. 오빠 탈모 한순간이야. 비니 위험해. 괜찮아요. 괜찮다고요. <laughs> 오면 심어야죠. 어떡해요. 예. 계란에 완두콩 껍질 씌워놓은 것 같다고요? <laughs> 오빠 우리 학교에 <laughs> 생물쌤 닮았어요. 근데 성격까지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럼 그분 노래도 잘 하시지 않을까요? 케이지 받는다는 게 뭐냐고요? 정말 어쩔 수 없이 알려드릴까요? 아유 참. 케이지 받-, 케이지 받는다가 또 설명하면 또 안 쿨하니까 설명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거 좋던데. 션우 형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. 랩하자고요? 아, 또 진짜 또 내 랩부심을 또 건드리네 또. 아, 정말로. 왜 뭐 해드려요? 요. 랩 듣고 싶은 거. <laughs> 랩 듣고 싶은 거 있으시면은
내가 모를 savage?
창규 밖에서 내가 물을 savage 이러면서 지나가는데요. <laughs> 어, 들어오세요.
너무, 너무 귀엽게 나오는 거 아니야? 나?
왜? 뭐 어때?
여러분 안녕하세요. 내가 물을 savage?
아니, 랩 할 게 없는데? 조용한 랩이. From Ipanema goes walking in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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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Counting star, 밤하늘의 pearl. Better than you Louis Vuitton, you Louis Vuitton. 밀린 도시 위 기어 밟아. 앞만 보고 no back back. 가사 틀렸어. Don't you know I'm a savage? Oh, 어느새부터 힙합은 안 맞죠. 아니, 제가 이렇게 흔드는 이유는 이렇게 흔들면은 이 시간이 늦었잖아요. 여러분이 저를 약간 그 모빌? 애기들 모빌처럼 보다가 이렇게 잠드시지 않을까요? 난 핸들이 고장난 에잇 트럭. 내 인생은 언제나 삐딱선. 음, oh. 너는 뛰쳐나가 차문을 부술 듯이 닫으면서 난 머리를 쳐박고 한숨 쉬었어. 너를 안으면서 이런 광경이 너무 익숙해. 이제 얼마나 싸움에도 상처도 잘 안 나 이제.
놈이지 뭐. 어긋날 때면 전부 내 탓이지 뭐. 마치 제 잃은 것처럼.
바이바이.